원래
일단 일단 팔 배럭으로 하고 봐서 바이오 할게 그냥.
옆에 적은 아 투저다 투저.
농모 올 것 같아.
농공오겠는데?
응.
그거 아
안 올 수도 있어.
안 오면 개 손해잖아. 맞지?
응.
오히려 와야 되나 이러면?
아, 농모 온다 온다 온다. 잘 막을 것 같은데?
그럼 이러면 저, 저, 한 명은 안 오겠다. 아 오네.
이미 많이 찍혀.
엠베 내가 봐줄게. 취소 이제.
응.
와 그거 벙커를 해야 돼 싶은데 안 해도 되나?
벙커 했어.
아, 오 나이스. 아 그거 안에다가 했구나. 어차피 올인까지 가겠다 이거 근데. 열두 시로 갈까?
응, 응, 바로 와줘.
오 짧았네.
응, 바로 와줘.
아
개잘 막았, 개잘 막았다? 역대급으로 막았지, 이거.
어.
이거 요새 유행하는데, 이거, 이거보다 잘 막기 어려울 것 같은데?
어.
음.
저.